한 목사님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신학교를 졸업하고 여수에 있는 한 나병 환자 촌에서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목회할 때가 많은데, 그죠? 신학교를 졸업하고 그때는 한국에 신학생도 별로 없었는데 왜 그러셨는지 천구백삼십팔 년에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고 나병황촌에 있는 그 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이 천구백삼십팔 년도 이렇게 이 당시에 나병 환자촌이 국립, 어, 나병, 그러니까 한센스병, 어, 가진 분들을 국립으로 이렇게 섬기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국립 한센병 환자 수용소, 거기는 소록도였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어, 이 중에서 이제, 어, 사립으로, 민간으로 설립한 것이 바로 이 여수 애양원에 있는, 어, 한센병 수용소였습니다. 그 당시에 육백여 명 정도가 집단 수용돼 있었고, 어, 거기에 병원이 딸려 있고, 그리고 거기에 교회가 있는데 이분이 이제 거기에 부임을 한 겁니다. 이분이 이제 그곳에서, 어, 그 환자들을, 나병 환자 옮을 수 있잖아요. 한센병은 옮을 수 있, 옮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옮는다고 오해되는 게 부분이 많았었죠, 우리들에게. 근데 물론 옮는 경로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해를 받고 있었는데, 그런 분들의 그 아주 상처난 부분을 입으로 빨아주고 또 닦이고 정말 헌신적으로 목사면서 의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했던 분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 십 년 섬기고 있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여순 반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어, 거기에 이제 공산당원들에 의해서 그의 두 아들 동신과 동인이라고 하는 아들이, 아, 이제 목사의 아들이니까 공산당원이 이제 그를 총살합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두 아이를 다 잃어버렸어요. 이제 그 이제 공산당원 안재선이라고 하는 청년이 잡히고, 이제 같은 또래 친구인데 잡히고 그를 이제 처형하게 되는 상황에 이 목사님이 그 사람을 구해달라고 백방으로 쫓아다녔습니다. 그래서 결국 생명을 구해내고, 아, 그가, 아, 자기 아들로 삼아서 이렇게 같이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분의 별명이 사랑의 원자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사진 보시면 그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얼굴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아, 이렇게 손양원 목사님 얼굴을 볼 수 있죠. 이분이 오십 년대 좀 넘어서 다시 공산당원들에게, 아, 이렇게 순교하게 됩니다. 이제, 아, 원수를 품에 안은 우리 손양원 목사님, 또 성도 손양원, 목사도 성도죠. 먼저 목사이기 전에 하나님 앞에 성도이고 그리고 목사입니다. 이런 그 화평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그 마음에 있는 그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채워서 그를 끌어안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의 자비, 그게 바로 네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드렸죠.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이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를 향하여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런 말씀을 지난 주간에 나눴어요. 거기에 이어서 오늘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십시오. 먼저 마음을 청결하게 하면, 그래서 두 마음을 품지 않으면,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다툼과 분쟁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말씀 뒤에 바로 이렇게 다툼과 분쟁을 그치는 화평하게 하는 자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 그들은 주님의 마음을 마음에 품고서 그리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화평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화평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품고서 지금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나는 그 사람하고는 화평할 수가 없어. 나는 그 사람은 용서할 수가 없어. 나는 그 사람과는 도저히 화평의 관계를 해결할 수가, 다시 회복할 수가 없어 라는 생각을 가진 분이 여러분 마음에 있다면 그분을 마음에 이렇게 떠올려 두고 우리가 이제 화평하기를 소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화평케 되기를 원하는데 우리 일어나셔서 우리 이제 서로 인사를 나눌 텐데 열 분 이상 우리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인사 나누고 오늘 박세근 집사님 다시 오셨는데 <laughs> 반갑습니다. 또 여러분들 다 이렇게 반갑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열 분 이상 같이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되기를 빌어주십시오. 네. 음. 이 화평하게 한다, 또 화평, 화목, 화목하다, 뭐 형제가 화목하다, 또 화평하다, 평화롭다, 그런 말을 국어사전에서 화평의 무슨 뜻이 무엇인가 찾아보니까 화목하고 평온함 이렇게 말합니다.
화평이란 화목하고, 화목은 뭡니까? 다투지 않고 관계가 좋은 거예요. 그리고 평온함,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화평의 의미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좀 더 나아가 성경에서는 화평을 어떻게 말하는가? 여러분, 히브리어는, 아, 구약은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는데 이 히브리어로 화평이라는 말을 샬롬 그러잖아요. 그죠? 샬롬. 이게 또 예수님 시대까지 그 고대 근동에 쓰던 말은 이렇게 아람어입니다. 아람어와 히브리어는 어근이 같아서 말이 비슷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근동 지역의 사람들은 또 예수님도 그렇게 인사했을 수 있는데 살룸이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다 어근이 같으니까 샬롬, 살룸, 이렇게 평화를 기원하는 인사죠. 우리 한국에는 뭐 안녕, 안녕하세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유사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신약 시대에 이 신약이 기록된 말씀, 그 그릭, 헬라어로 보면 헬라에서는 에이레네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똑같이 구약에서 살, 샬롬, 또 아람어 살룸, 에이레네, 이것은 다 같이 화평, 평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화평의 뜻, 성경에서 말하는 화평의 뜻은 단순히 다툼과 전쟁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뭐 화목한 상태, 그것만을 이루는 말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국어사전에서는 그렇게 화목을 중심으로 얘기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샬롬, 또 살룸, 또 이 에이레네라는 말은 물론 음, 다투지 않아야 되겠죠. 싸움하지 않는 그런 전쟁이 없는 상태만을 의지하지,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이 뭡니까? 그러면 어떤 분들은 증오라, 미움이라 말할 수 있지만 실제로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라고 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요, 존재 가치를 인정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증오보다 더 나쁘게 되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처럼 우리 성경에서 의미하는 이 화평이라는 건 인간의 최고의 선을 이루는데 공헌하는 모든 것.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뭐, 뭐 다투지 않는다. 너와 나와 다투지 않는다. 이 두 나라가 싸우지 않는다. 그게 화평이라고 세상적 의미로, 사전적 의미로 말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화평이라는 것은 인간의 삶에 있어 최고의 것을 서로 이루기를 원하는, 그런데 공헌하는 모든 것, 그게 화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샬롬 하고 인사한다든가 살룸 이렇게 인사한다 할 때 그 마음에는 그냥 우리 뭐 당신에게 나쁜 일 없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당신에게 이 땅에서 가장 좋은 최고의 일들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것 하는 것에 내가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사가요, 공동체적 개념인 거예요.
그냥 뭐 편안하지 이런 게 아니라 당신이 가장 좋은 상태가 되기를 원하고 그 가장 좋은 상태에 제가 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이 성경에서 말하는 화평이라는 거는 어떤 상태에서 넘어서서 관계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샬롬 또 에이레네라고 말할 때 그 화평하는 사람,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말은 내가 당신의 화평을 위해서 함께하는, 거기에 사랑의 관계로 발전하는 게 바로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화평에는 두 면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화평에는 먼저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해야 되는 첫 번째 화평이 있고, 두 번째 화평은 사람과 사람 간의 대인관계에서의 화평이 있습니다. 근데 이 첫 번째 화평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온전한 이 대인관계에서의 화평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람과의 관계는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것, 이 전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창조하신 중에 우리 사람을 참 가장 사랑하시고 또 그 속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셔서 우리를 만물의 영장으로 이 땅을 잘 섬기라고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지능도 주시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 우리를 세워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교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하세요. 근데 사람들이 타락하고 범죄하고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사실 어떤 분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 좀, 좀 그러시지, 마음이 좀 넓게 악을 행한들 어떠냐, 좀 서로 싸우고 그런들 어떠냐, 다 그 자식이 아니냐, 뭐 그 집의 그 종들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용납하지 못하는 게 있는데 죄악을 용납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도 자녀를 기를 때 자녀가 악한 길로 갈 때 그 자녀는 자녀죠. 그러나 그 악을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같이 용납함, 용납했다가는 한 집안이 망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자녀라 해도 우리가 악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선하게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타락하게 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종으로 창조하셨는데 우리를 자녀로 삼기 위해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중보자를 세우게 됩니다. 보십시오. 왜 예수님이 세워져야 됐는가? 이스라엘에서는 이 사람이 죄를 지면 짐승을 이렇게 짐승을 잡아서 그 죄를 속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건 하나님이 이렇게 방법을 세워준 겁니다.
어떻게 하셨는가 하면 제가 어떤 죄를 졌다 그러면 그 죄질이나 또 상태나 가정이나 그 가정의 유, 뭐 부유 정도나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그 동물을 가져오는데 양이나 염소나 소나 이런 걸 가져옵니다. 가져오면 그 양이라고 하면 양의 머리에 이 죄진 자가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안수합니다. 그래서 그 죄가 양에게 전가됩니다. 그러면 그 양을 그 사람이 잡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빼앗습니다. 그래서 이 양은 나의 죄책의 대가로 죽었습니다. 그것이 구약에 수천 년 동안 흘러내려온 죄를 속죄하는 방법이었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그 속죄를 하는데 이 짐승 제사의 문제가 뭔가 하면 이 사람의 죄를 잠깐 없애지만 한, 한 번 없애지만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마음으로 죄를 짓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번복해 나타나가면서 사람이 선한 길로 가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발견하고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마치 구약 시대에 제사를 드려서 그 죄를 전가해서 그 목을 따서 그 어, 짐승을 잡아 죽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생명을 끊음으로, 그래서 거기에서 피를 흘려 그 피의 대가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금 깨끗하다고 인정해 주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것 때문에 이 누가 그러면 피를 흘리는 방법을 선택했는가? 누가 그 양의 어, 목을 따고 또 생명을 끊어서 그 피로 이렇게 죄를 사하도록 선택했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너희들이 죄를 지면 생명으로 갚겠다 하는 것은 사람이 생각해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을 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을 끊을 수밖에 없었고 그 피를 통해서, 그 보혈을 통해서 우리가 용서함을 받는 그 절차를 가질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변화된 게 있는데 우리에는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유대인도 이방인도 다 하나가 되어서 성령을 받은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지요. 그래서 이제 이게 첫 번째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 화해는 하나님과 나와 싸우지 말자 이런 게 아닙니다. 싸움이 없고 다툼이 없으면 평화롭다, 화해, 화해가 된 것이다, 그러지 않죠. 성경에서 말하는 이 샬롬, 살룸, 에이레네는 그저 그냥 뭐 그냥 사이좋게 지내자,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사이좋게 지내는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샬롬의 관계, 에이레네의 관계로 부름받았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온 힘과 마음과 정성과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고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이 사랑의 관계는 뭐 우리가 한번 널 뭐 도와줬으니까 넌 됐지 이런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끝없이 사랑하고 감사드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해 주셨지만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이끌어주는 놀라운 역사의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런 관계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그럴 때 샬롬, 에이레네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그런 관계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게 이제 공짜로 이루어졌다. 이제 이건 다 우리가 은혜를 거저 얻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거저 얻은 거 맞습니다. 뭐 우리가 뭐 은혜 받는다고, 뭐 성령 받았다고, 또 죄사함 받았다고 돈을 냈습니까? 뭐 노동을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우리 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저 주님을 우리 구주로 믿은 것밖에 없어요. 근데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공짜로 주셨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공짜인데 그분 입장에서는 그분의 전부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에게 전부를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도 자녀가 가장 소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생명을 끊고 사람으로 되게 하고 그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통 가운데 죽으며 피를 흘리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가장 소중한 것을 깨뜨리시, 하나님 예수님은 그를, 그 자신의 생명을 버리시게 돼요. 그래서 그 가장 귀한 것으로 우리는 공짜로 받았는데 내면에서는 공짜인데 하나님 측면에서는 모든 걸 줬단 말이에요. 모든 걸 주고서 무엇을 이뤘어요? 화평을 이룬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화평은 하나님의 값진 희생의 결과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런, 그런 특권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첫 번째 것이 이루어지면 두 번째 것이 온전하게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사람과 사람과의 화평에 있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이것은 상당히 많이 곤란을 겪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과는 우리가 좋은 화평의 관계를 누렸는데 사람과 화평의 관계를 누릴 때 어떻게 역사하는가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 그 많은 희생의 그, 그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희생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라면 우리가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이루려는 화평을 위해서는 누구의 희생이 필요합니까? 그것이 없이는 화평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나는 내 이익을 추구하고 당신은 당신 이익을 추구하고 계약적 관계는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화평은 하나님이 헌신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헌신하신 것처럼 그 화평이, 그런 헌신이 있을 때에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샬롬과 에이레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진정한 나의 희생과 헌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입었음을 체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간혹 세상에 다른 사람과 평화를 누리기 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거를 pacifist, 이렇게 pacifist, pacifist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과 박애주의자, 평화주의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와, 그저 평화롭게 살자. 그분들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하고 다른 게 있습니다. 다른 게 있습니다. 박애주의자들은 마음에 먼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아 누리고 그 속에서 그것 때문에 내 희생을 감내하면서 다른 사람과 평화를 누린다는 것이라면, 그저 박애주의자, 그저 평화주의자, 그분은 그 마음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예를 들어 어떤 그 나쁜 사람이 있다고 할 때 그 사람이 나하고는 관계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그 사람하고는, 그 사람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인데 나쁜 나라입니다. 근데 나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럼 평화롭게 지내는 거예요. 그게 온전한 관계입니까? 악을 행하는, 계속 행하는 사람과 막 좋은 관계를 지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악을 행해요. 나한테는 안 해요. 그럼 상관없어. 그냥 우리는 상관없지. 그게 정말 온전한 아름다운, 정말 아름다운 우정이 표현하는 그런 화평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다른 사람과의 화평을 이루는 것은 네가 받은 은혜의 일부분을 떼어 네가 그를 위해 희생할 때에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진정한 화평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과 화목하고 화평해야 한다라고 고린도전서, 베드로전서, 히브리서, 로마서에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어쩌든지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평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약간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성경에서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라고 말했지만 불법과 불의와 부정과 죄악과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불법과 불의와 죄악과 부정, 죄악과 더불어 손을 잡고 화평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뭐 다 사이좋게 지내면 좋아요. 그냥 그냥 그런 게 좋죠. 그게 힘이지 않습니까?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잘할 때 학교에 나쁜 녀석들 있잖아요. 그죠? 아주 나쁜 놈들. 그런 놈들이 이제 뭐 다 옛날 생각이 나네요. 그런 애들이 있죠, 학교에. 그런 애들하고 친하면 편합니다. 그럼 친하니까. 근데 그런 놈들은 다른 사람들을 괴롭힌단 말이에요.
나하고는 관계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악한 자와의 관계, 악한 자와의 관계. 그러니까 당신은 악을 행하지만 뭐 나하고 관계가 있든 없든 있을 때도 있어요. 또 악한 사람들의 특징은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네가 나하고 한편이 되지 않으면 나는 너를 공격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죄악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잖아요. 깡패 집단에 여러분이 만약에 불림을 받았어요. 너 우리 한 팀 하자. 못하겠다. 그러면 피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죄악과 타협하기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뇌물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어, 죄악의 길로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화평하라는 말씀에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과감하게 그런 모든 불법과 부정과 죄악과 우리는 관계를 끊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는데 화평과 평화를 주러 온 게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고 며느리와 또 시어머니가 싸우고 딸과 어머니가 싸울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믿음이 어느 가정의 한 사람에게 들어가면 나머지 사람들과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일들이 초대교회에 많이 일어났던 기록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 가족 형제들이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에는 이혼한 사람들도 꽤 있었고 그것 때문에 같이 가정을 꾸려나가지 못한 분이 많았다고 합니다. 고린도서에 보면 그 사람이 서로 간에 싫어하고 미워하지 않거들랑 결혼관계를 유지해서 기다려라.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을지 어떻게 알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당시는 이것 때문에 이혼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성경에서 하는 말씀을 보면 주님이 지금 주신 말씀이 그래 다른 사람하고 불화해라 싸워라 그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무슨 말씀이에요? 그 인생에 있어서 그리스도께 합당한 사람이 되려면 세상의 어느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소중하게 여겨라 그 말씀이에요. 실제로 지금 아랍 많은 국가들에서는 이렇게 뭐 어떤 나라는 구십구 퍼센트의 뭐 이 모슬렘, 일 퍼센트의 안 믿는 자가 있으니 얼마나 그런 나라의 삶이 어렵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바처럼 지금 작년에 비해서 올해 그 예수 믿는 사람 박해되는 게 두 배로 늘었답니다. 두 배로. 일 년에 두 배가 늘어났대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어가고 예수님 때문에 희생당하고 핍박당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어떤 형제 하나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이제 다 모슬렘이죠, 식구들이. 뭐 다 이렇게 같이 모여 사니까 사람들이 삼촌에 뭐 식구들 다 모슬렘인데 하나 이렇게 아, 예수님을 믿게 되죠. 그러면 그런 어, 생명을 해쳐도 샤리아 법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아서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 가정의 명예를 깨트린 너를 해친다.
지금 그래서 아랍 국가에서는 예수님 믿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도망쳐야 되고 집에서 쫓겨나고 이런 일들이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화평을 주러 한 것이 아니라 아, 어, 이 불을 던지러 왔다. 불을 던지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믿음의 불, 불이 붙어서 사람들을 다 변화시키게 만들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든지 간에 가장 먼저 주님을 우선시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우리 모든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딸이라 이렇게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 가만히 보면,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새로운 사람, 피조물, 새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로마서 팔 장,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장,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이 말씀했어요. 우리는 새 피조물이 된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 우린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하기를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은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은 화평하게 하는 책임을 부여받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이 화평하게 하는 책임을 부여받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다른 사람들과 화평하려 할 때 내 이득을 챙기려고 하고 내 좋은 것만 챙기려고 하면 화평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손해보고 내가 참아내고 내가 인내하고 내가 그 사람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할 때에 화평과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화평은 바로 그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때문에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맺어지는 화평은 우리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나아가 우리가 그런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 하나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 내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 한 죄인과 하나님 사이에 화평으로 인도할 수 있다면, 오, 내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 다툼이 있는 곳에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면, 오, 내가 겸손하게 낮아져 다툼을 멀리할 수 있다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희생을 감당하게 하시고 손해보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낮아짐으로 우리 인간 관계에서 아름다운 화평의 관계, 샬롬, 살룸, 에이레네의 관계를 이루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시고, 그들이 누리는 화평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이 더욱 값지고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